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여러 가지의 규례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15절과 16절에 도망 나온 종에 대한 규례를 소개하고 있는데, 종이 주인을 피하여 도망하여도 돌려주지 말고 그가 원하는 곳을 택하여 거주할 수 있도록 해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종은 모든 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혹독한 학대를 이기지 못하여 이스라엘로 도망쳐온 이방 족속의 노예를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일단 도망쳤다가 주인에게 붙잡혀온 종은 사형에 처해지거나 사지가 잘리거나 두 발이 잘리는 등 중벌이 내려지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주인의 부당한 압제를 견디다 못해 도망쳐온 종을 다시 그 주인에게 인계한다는 것은 그를 죽음 속으로 몰아넣는 것과 같았기 때문에 그를 주인에게 돌려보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주인을 죽이거나 혹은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쳐온 종까지 보호해줄 필요는 없었습니다. 이런 자들까지 보호해준다는 것은 사랑의 행위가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규례를 파괴하는 행위가 되었기 때문에 보호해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죄악을 묵인하거나 방관하는 방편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범죄에 대한 변명거리로 만드는 것과 같은 것이기에 잘못에 대한 대가를 받도록 해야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도움을 요청하는 종이 이방인이나 불신자라 할지라도 어쩔 수 없는 이유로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그 종을 무정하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변화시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17절과 18절에서 부도덕한 자에 대한 규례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 창기와 남창이 벌어들이는 소득은 어떠한 소원이라 할지라도 가증한 것이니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지고 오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창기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직업적으로 몸을 파는 여자가 아니라 주로 우상의 신전에 소속되어 우상 숭배를 위한 행위로서 종교적인 매춘 행위를 하는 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창 역시 창기와 동일한 역할을 하는 자로서 이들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 성의 여신으로 불리는 아스다롯의 예배의식을 위한 매춘 행위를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결국 이들이 죄악된 행위로 벌어들인 소득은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듯이 개 같은 자의 소득과 같았기에 어떠한 소원을 하든지 받아들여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 할지라도 그릇되고 부정한 수단으로 인한 소득은 결코 합리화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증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은 정당한 노력과 수고를 통해 얻어지는 것을 가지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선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정당하고 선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19절과 20절에 고리대금에 관한 규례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 같은 동족에게 무엇을 빌려주었으면 거기에 대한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이자를 받을 만한 모든 것에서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동족 중 가난한 이웃의 생계 유지를 위해 돈이든 양식이든 빌려갔을 때 그에게 이자까지 요구하는 것은 그들의 생계를 더욱 압박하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자를 보호하고 이웃사랑의 정신을 실천하는 차원에서 그들에게 이자를 받지 못하도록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타국인에게는 이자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정착했을 때를 대비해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살면서 타국인과 발생할 수 있는 금전 대여로 인해 얻은 이자의 소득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왜냐하면 타국인들은 율법 밖에 있는 자들로서 율법의 혜택을 받을 수 없을 뿐 아니라 생계를 위해 더 많은 이윤을 남기려고 상업적인 목적으로 돈을 빌렸기 때문에 이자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족에게는 이자를 받을 수 없었지만 동족에게 나타난 이웃 사랑을 실천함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에 따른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 아버지이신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서로 기쁨을 누림으로써 이기적인 세상 집단과는 구별되는 아름답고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길이기도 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서원에 대한 규례를 소개하고 있는데 21절에서 23절을 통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다면 갚기를 더디하지 말고 서원한 대로 실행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대하여 무엇을 맹세로 서원하는 것은 자신의 신앙에서 비롯된 자발적인 행위로 서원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서원한 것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가 되어 죄가 됩니다.
때문에 지키지 못할 서원이라면 애초부터 서원하지 않는 것이 옳고, 일단 서원했으면 비록 자신이 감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충실히 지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서 서원을 자기의 욕심으로 악용하고 실천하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다. 지키지도 못할 서원을 하거나 체면과 허영 때문에 실천하지도 못하면서 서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그에 따른 대가가 그들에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무언가를 서원하기에 앞서 내가 그것을 잘 지켜 행할 수 있는지를 곰곰이 잘 생각해보고 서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할 것이 있다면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자신이 서원한 것을 굳게 지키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난한 이웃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는 규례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배가 고픈 자가 자신의 포도원에 들어가 허기를 채우거나 밭에 들어가 이삭을 따는 것을 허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웃사랑을 실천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여 가난한 이웃에게 아낌없이 나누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본문은 허기를 채우기 위해 포도원이나 밭에 들어간 자에게 그릇이나 낫을 이용하여 남의 소유를 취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릇이나 낫을 이용해 남의 소유를 침해하는 일이기 때문에 공의의 정신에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율법에 나타난 사랑과 공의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적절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본문의 규례는 결코 게으른 자의 배를 채워주는 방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입었기에 하나님과 은혜를 베푼 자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자신이 받은 대로 다른 사람에게 그 자비를 베풀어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친절을 악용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우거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혀서는 안 되고 받은 대로 갚아줄 수 있어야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지켜야 할 규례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규례들을 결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단순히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규례를 잘 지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아름답게 잘 가꾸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규례들을 바르게 지켜 행하기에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